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유리볼에 어, 개운죽을 넣고 어, 수경식물로 하는 그러한 꽃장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요, 이렇게 개운죽이고요. 그리고 어, 운이 열린다는 개운죽이죠. 그리고 이렇게 후리지아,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후리지아, 그 다음에 라넌큘러스, 이렇게 가지고 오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운죽은요, 이렇게 열 개 묶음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입을 해올 때 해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하나씩 이렇게 뜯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뜯어주셔서 유리병에다가 넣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뜯고 나면 이걸, 이거를 지지해주는 이런 스펀지가 있죠. 그래서 이 스펀지를 이제 버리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개운죽을 요 유리 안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뿌리가 잘 지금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넣기 전에 여름이 되면 이제 날씨가 지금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약간 이런, 음, 블루 얼음 조각을 이렇게 넣어서요. 이렇게 보면은 밖에서 파생되는 색깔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요걸 그냥 하나만 놓으면 쓰러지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싱그러운 그런 느낌이 있지요. 그리고 되게 예쁘지요. 그래서 반려식물로 많이 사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보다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놓으면 서로 지지력도 있고 해서, 어, 개운죽이, 어, 훨씬 더 잘 자라고요. 그리고 하나보다는 이렇게 여럿이 모여 있을 때 더 아름답죠. 자, 요렇게 해서 유리볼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안에 지금 들어가는 것은 유리볼이 조금 작은 거거든요. 거기에 한 스무 개 정도를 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각자 잎이 나오면서, 어, 훨씬 여기가 이렇게 좀 풍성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 개운죽은, 어, 이렇게 딱 넣어놨으면 이제는 여기에서 이대로 놓고 그냥 그 테이블에 올려놓고 키우셔도 돼요. 근데 키우셔도 되는데, 어, 뭔가 심심하다. 아우, 요즘같이 조금 우울한 날에는 좀 뭔가 꽃을 여기다 넣어주었으면 좋겠다. 그럼 꽃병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은 보통 이제 꽃이 시들고 나면 버리시고 다시 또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개운죽을 또 이렇게 똑같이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 라넌큘러스와 후리지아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리지아는 이렇게 해서 위에 세팅을 하고요. 후리지아는 밑으로 세팅을 하겠는데요. 요 라넌큘러스는 이렇게 잘라서요. 오아시스에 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라서 이렇게 그냥 이 그 개운죽 사이사이 사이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물속에 잠기는 잎은 이렇게 띠, 떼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잎은 전부 제거해서, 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 꽃이 이렇게 있으면 몽우리가 있잖아요. 이 몽우리는 띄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 잎이 있기 때문에 라넌큘러스 잎은 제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쁘죠? 어, 사방에서 봐도 꽃이 예뻐요. 그래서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놓고 어, 어느 날 꽃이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화원에 가셔서 꽃 네 송이만 가지고도 이렇게 예쁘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 왠지 또 후리지아만 또 꽂고 싶다 그러면 이 꽃은 안 하고 그냥 후리지아만 이렇게 꽂으셔도 돼요. 그래서 후리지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일 번화라고 그래서 가지 줄기가 이렇게 두꺼우면 어, 꽃들이 얼굴의 생김새가 엄청 큽니다. 근데 이 줄기가 두꺼운 것을 사셔야지 꽃도 이렇게 큰 꽃송이를 보실 수가 있고요. 향기도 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사이사이 사이에다 이렇게 어, 안도 넣고 밖에도 넣고 이런 식으로 어, 꽃을 후리지아를 넣어주시고요. 안쪽에는 조금 이렇게 커 보이게 어, 큰 꽃 줄기로 넣어주시고 바깥쪽은 지금 이렇게 자른 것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개운죽과 아주 잘 어울려요. 그래서 왜냐면 개운죽은 약간 라인으로 어, 자라는데 지금 이 후리지아도 라인으로 자라죠. 그리고 어, 라넌큘러스는 동그랗게 자라기, 저기 꽃이 피기 때문에 대비가 되죠. 그래서 재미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큰 거는 좀 밑에 쪽으로 꽂아주시고요. 얼굴이 작은 꽃은 좀 이렇게 위에 쪽으로, 어, 몽우리는 위에 쪽으로 꽂아줘서 어, 꽃들이 하모니를 이룰 수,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으면 어, 훨씬 더 예쁘죠. 이렇게. 저는 오늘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어, 얼음 조각을 넣어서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노란 후리지아처럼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